말레이시아 한 달 살기를 떠나기 전에 꼭 한번 생각해봤으면 하는 내용을 올립니다. 말레이시아 한 달 살기의 경우는 사 인 가족의 수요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자녀가 혼자인 경우보다 둘인 경우 일 인당 평균 비용도 낮아지고 가성비가 좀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자녀가 하나인 가정의 경우는 조카나 친척을 데려가거나 엄마 둘 아이들이 함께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말레이시아는 필리핀보다 치안이 훨씬 안전하고 더 발전한 국가이며 국민소득도 세 배 이상 높고 총기, 마약, 유흥이 없는 나라여서 좀 더 편안하고 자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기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의 가정에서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은 역시 비용적인 부분이실 겁니다. 우리가 살면서 살 수 있는 가장 비싼 재화는 보통 부동산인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. 그 다음이 자동차 그 정도겠죠. 더 비싼 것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이 두 종류일 거라고 봅니다. 부동산의 경우는 투자의 의미로 많이 구입하시고 이 돈이 보존되거나 값이 더 올라갈 것이라 기대하고 구입할 때 대출을 많이 해서 구입하거나 관리비가 비싼 아파트의 경우가 아니라면 이걸 소비의 개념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자동차의 경우 만약 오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사서 사 년 후 중고시장에서 삼천만 원이 되었다면 사 년에 걸쳐 이천만 원을 썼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한 달 살기 같은 경우를 생각해보시면 엄마 한 명, 아이 두 명이 말레이시아 한 달 살기를 떠난다고 가정하면 아껴 쓴다면 칠백에서 팔백만 원에도 가능하지만 적당히 이런저런 비용을 합친다면 보통 천만 원 정도는 들어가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. 물론 한국에서 기존에 하던 사교육 비용이나 기존에 한국에서 쓰던 생활비 등을 빼고 계산해야겠지만 평소보다 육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는 더 사용을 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오실 겁니다. 이 돈들이 한 달 동안 만에 사용되고 또한 해외에서 아이들이 단기로 교육받는 비용의 경우는 연말 정산에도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따지고 보면 해외 한 달 살기가 상당히 큰 목돈이 들어가는 투자 및 지출이라는 계산이 나오실 겁니다. 절대 대충 결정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비용과 시간이신 거지요. 하지만 온 가족이 떠나는 한 달 살기가 일반적으로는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. 가족이 다 함께 한 달씩이나 떠날 수 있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 말이죠. 그래서 더욱이 경험이 많은 전문가를 통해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전혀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도 후회가 남으실 수 있으니 말이죠. 다양한 전문가들이 있겠지만 상담을 받기 전 한 달 살기의 목적을 뚜렷하게 해놓는 편이 좋습니다. 물론 대부분 자녀의 영어 실력 향상, 가족 여행, 해외 생활 체험, 골프 투어, 힐링 등의 목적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어떤 쪽의 비중을 좀 더 두고 있는지를 잘 정리해서 상담을 받으신다면 더 좋은 피드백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저 같은 경우 직접 자녀들과 함께 여러 지역에서 한 달 살기를 진행하며 정말 좋았던 곳 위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내돈내산으로 직접 자녀들에게 도움이 되었던 곳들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이번 방학에 계획하고 있는 곳 위주로 추천해드리며 현지에서도 저희 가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언제든 말레이시아 한 달 살기와 관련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더보기의 링크를 통해 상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달살기 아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